대표님 좋아하시겠다.
대표님 저 샤넬 모자도 있습니다.
오!
어머! 아, 진짜 귀엽다.
귀엽죠?
진짜 좋은 꽃 냄새가 나.
머리가 돌아가네요. 진짜 신기해. 우리는 튕기.
제가 이런 대표입니다, 여러분! 아, 천재 디자이너의 숙명입니다.
아, 여기 다
여기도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앙트레브에서 콘텐츠 디자이너 하고 있는 릴리라고 합니다. 앙트레브에서 최애 백팩인 Something Wonderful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배지랑 여기 비누도 있습니다.
저 강아지는 뭐죠?
이 강아지는
오!
최애라고 하는데.
아, 진짜?
제가 동물의 숲을 좋아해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케이케이 토요일마다 오는 친구입니다.
어, 아, 동숲이구나. 귀여워. 택을 안 떼는 건 깐지인가요?
네, 맞아요.
와, 옛날에 뉴에라처럼, 뉴에라 스티커 그것처럼.
컨셉이에요. 네. 이거 도쿄 가서 산 거여가지고.
와. 아, 근데 어, 그 어디야, 도쿄?
아니, 릴리가 이런 귀여운 게
따라쟁이.
시부야인가?
많아요.
그 닌텐도 샵이 있어요.
어. 아, 진짜?
네. 아, 요거는 제 텀블러, 쿠로미 텀블러입니다.
아, 귀여워.
머리가 돌아가네요.
네. 물입니다. <laughs> 여의도 아이에프씨 몰에 아, 영풍문고 안에 가시면 약간 산리오 모아놓은 데가 있어요.
아, 영풍문고. 네.
음.
거기서 샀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고 봤어요.
사실 거울도 있습니다.
와, 차돌이 맞다.
대박.
아, 여기 다 먹... <laughs> 다 먹었어요.
이 다마고치.
다마고치 하세요?
어,
뉴진스 혜인 이거 달고 다녀가지고.
음.
오. 와, 진짜 유행은 돌고 돈다.
오, 돌고
맞아요.
완전.
돈다. 너무 신기하다.
이 볼펜도 있습니다.
잘 써지나요?
귀엽죠? 네, 저 맨날 씁니다. 오늘도 회의, 네, 오늘도 회의할 때 썼어요.
오, 그 네 가지 색깔이네, 심지어.
장바구니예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우와.
오, 대박.
이렇게 뭐 살, 살 거 있으면 여기다가. 요거는 동대문에서 샀어요. 네, 이거 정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네, 정품이라고.
오. 나 이거 민감한 거 알지? 색감이랑 어, 생김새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 이목구비가 좀 다르죠.
생김새가 달라. 응, 응.
응, 응. 부자재, 부자재 상가.
음. 부자들 상가? 아, 부자재.
부자재.
아.
부자들 상가.
나 그래서 부자들 거기서 찐 파는 줄 알았잖아.
부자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정말 이분들.
미안해요.
나도 가보고 싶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 모자.
어?
모자.
오. 릴리님이 모자를 되게 좋아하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어.
제 모자 초돌이어가지고.
음.
맨날 모자를 다른 걸
음.
맞아.
쓰고 와요.
어썸니즈라고 모자
오.
아.
브랜드인데 열 개 넘게 있어요.
오, 진짜?
어. 왜 좋아하냐면 되게 디자인이 독특해요.
응.
되게 잘 쓰는 맞아,
소재도 다양하고.
음.
브랜드.
빵 모자도 엄청 예쁘잖아.
맞아요. 엄청 다양해요.
좋아요.
뭐요?
오일.
큐티클?
네, 어, 큐티클 오일.
맞아요. 이거 여기다가 바르는 건데 이거 그냥 네일샵에서
우와, 근데 되게 좋다.
어, 어, 어.
주신 건데 뭐 일어난 거에 바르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오.
퍼퓸이에요?
이거는 헤어, 헤어스프레이.
아, 헤어스프레이 밥 먹고 또 뿌려줘야지.
그 근데 향이 좋아서 샀는데
음.
어, 냄새 좋아요.
아, 이거, 이거 좋아요. 이것도.
이게 뭐야?
이거 립밤인데
어? 음.
제니스 이틀만?
제니스.
아, 제니스 있거든요.
어, 진짜요?
오늘, 네, 오늘 겹치는 게 좀 많아요.
응, 겹친 거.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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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진 거예요.
질 수도 있어.
어, 이게 이렇게도 나오구나.
네.
아, 저는
이렇게.
좋아요.
귀여운 거 안 좋아하면 앙트레브에서 일 못해.
맞아, 맞아.
좋아요.
다 보여드려야 되나?
립 제품이 많으시네.
맞아요.
응.
음.
선크림이랑 막 이런 거 있어요.
아, 선크림도 들고 다녀?
오.
어, 무기자차네요.
어, 저 시드물, 나 시드물 진짜 좋아하는데.
네, 네. 어!
저도, 저도, 저도.
맞아요. 제가 시드물을 고등학생 때부터 썼어요.
나도, 나도, 나도.
네.
뭐야? 왜냐면 시드물이 진짜 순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시드물을 홍보도 안 하고 진짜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찐이야.
맞아요. 화장하기에는 좀
음, 음, 음.
어.
과하고 약간 쌩얼, 그냥 쌩얼 느낌? 할 때 바르.
음.
자연스러운 corrector 느낌이구나.
이거, 이거 초록색이거든요.
오.
초록색이에요.
오. 대박.
근데 이렇게 약간 베이스 느낌?
그러네. 그
네.
오.
잡히겠네. 그 칙칙한 그게 잡히겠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좀 손민수템이 많다.
진짜. 저도 새로운 걸 많이 알아가네요.
음. 그리고 헤어집게.
아, 귀여워.
제 에어팟.
에어팟.
음.
그리고 지갑. 아, 그리고 이거 티 있는데
티요?
아니, 아니 티까지 가지고 다녀.
어!
아, 캐러멜 루이보스를 좋아하시는군요.
어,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저도 완전 좋아하는데.
이거 제가 식당에 갔는데 마지막에 티를 주는 거예요,
어.
음.
마무리로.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사장님한테 이 티 뭐냐고 물어봤거든요.
어.
음.
카페인도 안 들어있고
티만, 어.
향이 좋아요.
이게 그 임산부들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 브로치는 여기 제니스, 제니스가 줬어요.
이것도 선물 받은 거. 어. 제니스가 선물해줬어.
어, 이쁘, 어울린다.
음.
그쵸?
제니스 만드신 거예요?
아니요, 동대문에서.
아.
동대문에서.
아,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기본 동대문을 다 가시네. 동대문이 얼마나 재밌는 곳인지 내가 지금 굉장히 궁금해졌어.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에 동대문 가면 일본인들, 중국인들 진짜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엄청 관광하기도 하고.
어.
또 있나요?
아, 이거
어? <laughs> 왜 망설여?
비밀이 있어요?
아니, 이거는 사실 들고 다니는 건 아닌데 그냥 자랑용으로 가져왔어요.
재밌다, 지금. 응. 어머, 어머.
이거는 닌텐도, 닌텐도입니다.
아.
아니.
어.
아니, 저 동물의 숲, 동물의 숲 좋아해서.
대박 사건. 네.
이거, 이거 켜지나요?
그럼요.
어?
제가 맨날 잠, 자기 전에 맨날 합니다.
진짜요?
네.
동숲? 동숲?
진짜.
네, 이게 잠이 잘 와요.
동숲?
아, 진짜?
어, 너무 좋다.
나.
동숲은 왜 하는 거야? 그렇게 막 유행했었잖아.
음.
그 나도 해봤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맨날 뭐 내과에 가서 뭐 낚시하고 그게 다잖아.
음.
그, 그게 다예요.
근데 그게, 그게 재밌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 맛이에요. 그, 맞아요.
그게 힐링.
진짜?
소소한 느낌.
와,
그게 왜 재밌어?
우와.
귀여워.
여기 나오는 애가 얘.
걔
어.
맞아.
보여주세요.
얘는 토요일에만 나와가지고
아, 아쉽네.
아.
오늘 없어요.
왜 토요일에만 나와?
얘가 토요일에 공연을 하러 와요.
아, 진짜?
마을에.
아, 나 지금 빵 터졌잖아.
아, 진짜?
스토리텔링 쩐다.
아니, 그, 그 공연을 봐?
맞아요.
그러면?
그 노래를 신청곡을 신청할 수도 있고.
그래, 그래서 기타를 들고 있구나, 얘가.
맞아요.
아.
예, 자세히 보면 앉아 있어요.
맞아요. 여기 앉아 있어요.
아, 이게 버스킹, 버스킹 하는
아, 너무 웃긴다.
어, 약간 그런 느낌.
애네.
네.
너무 귀엽네.
토요일만 온다는 게 진짜
아니, 근데 토요일마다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충격적이었어.
토요일?
귀엽다.
네, 진짜 토요일.
너무 신기하다. 그 안에도 그럼 이게 지금 시간이 흐르고 있는 거잖아.
네, 리얼 타임이에요. 리얼 타임.
아.
여기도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구경해.
뭐야, 근데 캐릭터 왜 이렇게 귀엽게 하나? 모자도 썼어.
맞아요. 아니, 진짜 귀여워요.
일부 애기 같아.
응.
근데 진짜 화면이 되게 투명하고 예쁘다.
봐봐, 여기서.
모자도 산 거야?
네.
진짜 귀엽다.
역시 그 다르다. 꾸미는 그게 다르다.
음.
이거 옷도 다 다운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우와.
그래서 이쁜 옷이 엄청
다운받아서 해야 돼.
너무 예쁘다.
많아요.
다운받는 거 그건 인터넷 다운받는 거야?
너무
뭐야,
귀엽죠?
예뻐.
한복이야?
이거 약간 그냥 드레스 같은?
자기 자신이 보인다니까.
맞아, 맞아.
그니까요.
약간 이런 샤넬 스타일도 있습니다.
어, 귀여워.
오, 너무 귀엽다.
대표님이 좋아하시는.
대표님 좋아하시겠다.
대표님 저 샤넬 모자도 있습니다.
오!
어머!
아, 진짜 귀엽다.
귀엽죠?
진짜 샤넬 스타일.
어.
지금 손놀림 좀 봐.
<laughs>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야.
진짜 한두 번 해본 거의 몇 년 차야 저거.
저 맨날 이거.
그럼 막 그 말에 친구도 초대할 수 있어?
어, 네.
어? 차 오는데?
음.
어, 이건 제가
아, 설정해 놓은 거예요?
차 오느라고?
아, 차 온다고요?
아니, 차가 와요.
진짜 귀엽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앙트레브에서 가방 디자인 하고 있는 제니스라고 합니다.
천재, 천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즈 캠벨이고요.
음.
처음에는 못 들다가 이게 또 입고가 되어서 get하게 되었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일단 저희 거 배지 너무 귀여운 이런 보라색이랑 맞춰서 했고, 검은색이 이제 군데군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런 꽃이나 이런 브로치 같은 거에 포인트를 줬어요.
음.
약간 이게 컨셉이 있어요. 그 약간 넷플릭스에 나오는 하이틴 영화를 약간 느낌으로
아.
오,
어, 그렇다, 진짜.
약간 레터에 약간 그런
그러네.
어.
느낌을 했고, 그래서 스케이트보드랑 약간 테니스 약간 이런 거를 많이 했습니다.
스케이트보드. 음. 너무 귀엽다.
근데 제가 별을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맞아.
음.
카라비너에도 별이 있고, 음.
어, 최근에 타투도 했잖아요.
아, 맞아요. 별 타투를 했습니다.
오.
뭐야.
이렇게 별 모양 타투를
진짜
오.
했거든요.
어, 귀엽다, 근데
예뻐요.
엄청 귀엽죠?
되게. 어,
진짜
그리고 여기
어.
과, 과하지 않고.
어.
네, 이렇게 좀 이게 요즘 핫한 타투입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헤어 집게도 별이에요.
음.
제가 별 진짜 좋아해가지고.
우와.
어, 그러네, 진짜.
어, 유튜버.
별이네.
얘는 그냥 귀여워서 일본 가서 뽑은 거거든요. 그
오.
아.
백십 엔에 뽑은 거예요.
아, 진짜?
십 엔짜리
괜찮다.
백, 백 원인.
백 원.
아, 나고야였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이제부터 설명을 좀 하자면, 네.
아, 저 앞에 이렇게 딱?
걸리는 게 많아서 딱 열기가 되게 쉬워요.
음.
저는 앞주머니도 되게 잘 애용하는 편인데 여기는 진짜 찐템들이 있어요.
오.
이건 아까 릴리도 있었던 저희 네,
어, 저, 저랑 커플템.
아.
립밤. 이거 진짜 좋은 게 입술에 바르면 하얘져가지고 입술에 위에 원래 틴트 색깔이 되게 잘 올라와요.
어. 음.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어, 그러네. 진짜 흰색이네.
그리고 이게 스티밍 밀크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름이.
오.
아.
지갑 지갑도 별이에요.
어,
어,
지금
그러네.
진짜.
지금 뭉크 건데 이 별 달린 게 한정으로 처음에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인기가 많아서 다시 나왔던 걸로 알아요.
음.
오.
플랩이 이렇게 열리고 여기는 뭘 들고 다니진 않습니다. 여기 칸도 세 칸이나 있고 운전면허증 이런 거 넣어놓고 다니고 있어요.
네요.
오.
이거가 제일 많이 쓰는 카드예요.
오, 예쁘다.
우와.
이거는 사실 맥세이프 카드 지갑인데 여기는 그냥 그 기후동행 카드거든요,
오.
음.
이게.
음.
그거 쓰시는구나.
아.
음.
근데 그게 너무 표지가 안 예뻐서 제가 산, 네, 그 전시회 갔다가 산 걸 붙인 거예요.
커스텀? 오. 와우.
그리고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그러니까
어, 그거 맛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뭔지 알아요?
알죠, 멘티야.
그 멘티아인데 그 일본의 그 유명한 그 요구르트 맛 나는 음료수 맛 나는 게 시즌 한정으로 나와서 이거 집에 한 열 통 정도 있어요.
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게 열면 어?
응.
하나씩 나오죠.
네, 이렇게 하나씩 어, 어.
응.
<laughs> 하나씩 이렇게 나와요.
맞아. 그 일본 사람들의 특유의 진짜 배려.
맞아요. 살짝 그 디테일?
응, 응, 배려.
이것도 진짜 꿀템이거든요.
어, 뭐예요?
이거는 제가 약간 민트나 아로마에 약간 환장하는 스타일인데 일본에서 산 거예요.
오.
근데 이게 냄새가 안 나요.
음. 음?
응?
무향. 이게 진짜 시원해요.
시원해, 시원해서.
제가 써본 민트 중에 제일 시원해요.
아이,
냄새도 안 나고 보통 두통이 있을 때 관자놀이에 바르면 진짜 시원해가지고.
오.
그리고 좀 죄송하지만 향이 있어요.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살짝 과일 향이긴 한데.
아니야, 완전 맨, 그 맨솔 향이 나는데?
그래요? 어, 뭐 나는데 모기향 냄새 나는데.
아 근데 이 <laughs>
야, 버블리 냄새 나.
제니스, 비염 있으세요?
물파스 향 나는데?
아 그래?
버블리, 버블리.
아니 근데 아로마 치고는 이거는 그냥 그냥 코카콜라 젤리 안에다가 제가 타이레놀 넣어 다녀요.
어, 귀여워.
아,
오.
음, 되게 예쁘다, 진짜,
음.
머리가 자주 아프시고 일하면 힘드세요?
다들.
아 제가 머리가 자주 아파요. 음.
진짜?
어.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 거예요?
평상시에도 <laughs>
아, 천재 디자이너의 숙명입니다.
진짜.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
좀 힘든 순간에 같이 찾게 되는 친구들이.
이제는 코카콜라 병이 나오면 건들지 않는 걸로.
맞아요.
아,
그래, 아니 그래도 최근엔 많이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처음 보네요.
오 일 중에 세 번은 먹었어요.
아 진짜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유.
여기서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진짜로.
오, 감동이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다행이다.
아, 혹시
혼밥 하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이게 뭐예요? 뭐야, 저게?
이거, 이거 모르시나요?
이거 이렇게 딱 세워,
몰라요.
아, 그, 거치대다.
세워두는 거예요. 응, 거치대.
이거 핸드폰
음, 우와.
아.
제가, 제가 혼밥을 진짜 좋아, 잘해가지고 이게 필요해요.
와, 좋다.
어, 근데 나도 이거 저거 필요해.
이거 진짜 필요해요.
아니, 어디서 사요?
이거 알리에서 한 천 원 정도인가?
그니까, 뭐,
실리콘이 생각보다 깨끗하고 먼지가
응, 응, 응.
오.
묻어도 오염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디서?
흰색인데 이거 한 오 개월째 이거 쿠팡에서 샀어요.
새거 같아.
이거 맥세이프도 붙어요, 심지어.
우와.
대박이다.
어, 장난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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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맥세이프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
와. 읍스.
안에 거를 찬찬히 보여드리면 별거 진짜 없는데 그 릴리랑 이거 진짜 저희가 같이 산 거 아닌데 서로 집에 있었던
오! 우리 한번 같이. 어?
어.
거예요.
친기 친기.
진짜 신기. 우리는 친기.
아, 둘이
가볍고 그냥 얇아서 자주. 이거 이렇게 양산도 돼요.
음.
또 이거는 그냥 일할 때 쓰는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오.
음, 이거는 이거 그리고 화장품인데 이런 립 같은 거
아, 귀여워.
맞아요.
들고 다니고 있고.
어, 나 저 두 개 있는데.
음, 진짜요?
어, 소름. 내가 쓰는 건데.
아, 음.
저도, 저도 헤라 있어요. 어, 이것도 있어요.
어, 아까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아, 근데 둘이 뭐야?
그래서 어? 이것도 똑같네 이랬어. 그리고 이거, 이것도 꿀템.
어, 이거 일본 거다.
뭐예요? 이거 일본 건데 이거 제가 작년 가을쯤에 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품절 대란이에요.
응.
아, 진짜?
일본에 가면 살 수가 없어요. 플럼핑도 잘 되고 색깔이 완전
와, 너무
색깔 너무 예쁘다.
통합이에요.
예쁘다.
응.
말린 장미.
이거 진짜. 입생 컬러는 십오 번이고 이건 약간 여름 러블리하다. 픽싱 무브. 근데 이거는 입술 바르니까 완전 회색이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거 블러셔로 바르는데 블러셔가 엄청
아.
아, 진짜?
예뻐요. 음.
그 팁이다.
와.
나 저거 있는.
네, 이거는 이제 못 구하는 거예요.
어, 왜요?
왜냐면 제가 아주 어릴 때 라인프렌즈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그때 산 거여가지고 <laughs> 지금은 아마, 어, 아마 구하기 힘들 겁니다.
어. 귀여워. 귀엽다.
브라운이에요. 제가 엄청 옛날부터 써가지고 짧은데 예, 스쿨버스
귀여워.
그거 나도 있는데.
네. 그리고 이것도 일본에서 산 그냥
그건 뭐예요?
이거 아 여기 뭐지?
아, 아니.
아이브로우예요. 근데 색깔이 핑크색이 있어서 되게 조합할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오, 신기하다. 눈썹을 빨간색으로 그리고
근데 진짜 차, 진짜 괜찮아요. 살짝 눈썹이 붉었을 때 인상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자주 하고 있어요.
부드러운 인상.
네, 부드러운 인상.
어.
무슨 톤이에요, 제니스는?
잘 모르겠어.
나 해봤는데 진짜 재밌다.
근데
대표님 무슨
어,
대표님
톤이에요?
나는 겨울쿨.
그쵸?
어.
무조건.
대표님 확실히 겨쿨이게.
겨쿨, 겨쿨.
어. 회사에서 시켜드릴게요.
어, 좋아! 이런 복지가
와, 대박 사건.
진짜 통크시다.
저 진짜.
좀 몇 개 더 있어요.
오, 좋아요.
이거는 이거 완전 꿀.
어, 이게 뭐지?
응?
이거 무인양품에서 사는 건데
뭐예요?
우와.
이런 식으로 열거든요. 제가 휴지를 꼭 들고 다녀요. 물티슈랑. 근데 이게 밀, 이렇게 돼서 거의 밀봉 가까이
오, 괜찮다. 어,
아,
돼요.
어.
그러네.
다른 티슈들은 이렇게 뜯어서 하는 거라
나도
위생적이네요.
위생적이지 않잖아요.
살래.
완전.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거 먼지가 잘 안 나요.
아, 피디님 한번 보여드려요.
네.
나도 살래.
먼지가. 아, 이거!
어?
이거는 저희 대표님이
아,
뭐야, 뭐야?
생일, 생일 선물로 주셨어요.
또 선물을 주셨나봐. 아, 굉장하다.
어머.
진짜 근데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아, 좋죠.
너무 좋아.
와!
아, 진짜
제가 이런 대표입니다,
아, 진짜 좋은 대표님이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잘 쓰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 이거 큐티클에 바르는 이거 네일샵에서 많이 발라주거든요.
아, 밤이구나.
근데 왜 이렇게 다 비슷하지?
응. 그러니까.
어, 근데
큐티클까지 갖고 다니는 사람이 흔치 않잖아.
많이 없어.
음.
아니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흔해?
맞아.
<laughs> 그래서 핸드크림은 세트고요.
오, 저거 너무 좋죠.
오.
같이 이거 항상 갖고 다니는 거. 에어팟.
저렇게 에어팟에도.
에어, 에어팟. 저희 언니가 회사 복지카드로 <laughs> 사줬던 거.
와.
이거는 오쏘몰
어,
음.
저거
우와.
비타민이에요.
뭐예요?
뭐야? 나 처음 봐.
얘는 알약만 있어요.
알, 알만 있는.
대박이다.
진짜 처음 봤어.
너무 예뻐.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알 하나씩 먹기 좋아서 잘
어.
우와.
직구했습니다. 바디미스트 두 가지를 들고 다니는데 여름에는 이 땀 냄새를 남의 땀 냄새다 저의 땀 냄새 다 못 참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리는 용도로.
와우.
그 뭐죠? 다른 사람한테 뿌리는 건 뭐고 본인한테 뿌리는 건 뭐예요?
네. 아, 아 이거는 약간
에이,
이거는 그 유튜버 포니가 추천해서 산 건데 향이 진짜 좋아요.
음.
뿌려볼래요.
이거 베이비 파우더 향인데
진짜 사랑스러운 향이다.
오, 진짜.
그 포니님이 뭐 베이비 파우더 향 몇 가지 추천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자기 좋아한다고 했던 거.
음.
이건 그랑핸드라는
아, 그러네.
아, 그랑핸드 알아요.
네, 수지 살몬이라고 하는데 진짜 좋은 꽃 냄새가 납니다. 사, 약간 살 냄새?
저거 엄청 유명해요.
저 꽃냄새 좋아요.
음.
오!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어, 제니스 손민수 하래요.
오, 너무 좋. 난 이게 더 좋다.
저도 한번.
어, 저도 이게 더 좋아요.
어.
저도 이게, 이게 약간 고급스러운 맞아요.
어, 이게 더 시원해, 시원해. 아니, 근데 저 파우더 향은 되게 왜 이렇게 미국 마트 간 어, 미국
오, 오, 진짜.
오오오.
냄새가 나냐?
약간 미국 냄새.
나 갑자기 약간 좀 추억에 잠겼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인데 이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제가 야구 보는 거 좋아하는데
맞아, 제니스님 야구 좋아해요.
어.
사실 오늘도 유니폼을 갖고 오려다 못 갖고 왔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인데 거의 품절돼서 못 살 거예요.
어, 진짜 귀엽다,
우와.
너무 귀엽죠?
근데. 제 어, 이름.
그래서 요거까지가 끝입니다.
아, 진짜 너무 예뻐.
와.